이 정책이 시장의 원리에서 시장이 이걸 보고 움직여주느냐면은 안 그렇거든요. 정책보다도 시장에 있는 수요 공급자들이 더 똑똑해요.
네.
음.
늘 그렇습니다.
미리 하면 미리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앞서가는구나.
그래서 앞서가기 때문에 이게 안 먹힌다는 얘기가 걱정된다는 얘기죠.
야, 거기에 대해서 정책에 대해서 대비를 또 하는군요.
예.
역대 부동산 정책은 우리나라에서
예. 먹힌 적이 없어요.
네.
성공한 적이 없죠.
성공한 적이 없어요.
없어요.
네. 그리고 이번 정부에도 계속
전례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미국 주택시장이 폭락했던 것처럼 그렇게 시장이 폭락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교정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주 그 핵심적인 외부 충격이나 예를 들면 금융권 문제, 금리
와.
전, 저는 전쟁이나 이런 게 뭐 진짜 그 정도 수준이 아니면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이게
문제. 예.
어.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못 잡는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시장이 세팅됩니다. 그 현상은 잡을 수 있겠지만 시장은 다시 생물처럼 생물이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재편된다.
모양을 계속 바꾸는군요.
네.
이게 우리나라 땅덩이가 좁아서 어쩔 수 없어.
어.
아니요, 땅덩이 넓어요.
땅 넓어요, 근데.
예. 아니, 한 군데 이게 지금 집, 집중돼서 그렇지
넓대요. 넓다고요.
공주, 청송.
영양, 봉화, 청송 가면 굉장히 넓어요. 이게 사람들이 좁지는 좁지는 않습니다.
아유, 하시네.
예.
부동산 분양권 매매 제한 요 정책이 시행이 되잖아요. 이거는 그래도 조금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수도권과 지방 그리고 광역시 등 민간 택지에서 건설 공급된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이 기존 육 개월에서 이제는 소유권 이전의 등기 시까지로 강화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기존의 분양권을 받은 그 시기로부터 육 개월뿐만이 아니라 잔금을 치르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때까지 전매를 할 수 없도록 돼서 줍줍 쪽이라든지 프리미엄을 받고 분양권을 전매하는 것을 제한할 수 있게 되었죠.
음.
근데 이것도 뭐 그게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팔월 이후부터의 그 분양 나오는 거에만 해당이 되는 거지 그 전에 이미 분양된 분양권에 대해서는 적용이 안 돼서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게 또 이제 가격이 폭증한다라는,
그렇죠. 맞아요.
팔월 전에 끝내야 되니까.
예, 팔월 전에 이제 분양된 것들의 가격이 더 오르는, 이게 더 비싸지는 상황도 벌어진다고 해서
어. 그런데 이 전매 제한 기간이 육 개월이잖아요. 근데 일 년 안에 팔면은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오지 않나요?
세금을 상대방에게 떠넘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게 그런 방식으로 그 집값을 또 떠받친다라고. 그러니까 세금이 한 일억이다 그러면은 일억을 붙여서 아파트를 팔아버리니까 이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거 아닌가.
전 전매하다 걸린 분 봤어요. 벌금 내더라고. <laughs> 봤어요.
세금 많이 내도 무조건 남는 장사니까 무조건 너도 나도 다 이렇게 청약을 하시는 거네요.
그래도 세금 내도 남으니까. 네.
어떤 규제를 만들어서 제한을 하든 세금을 때리든 시장은 거기에 맞춰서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박사님이
뛰는, 뛰는 놈이 나는 놈이 있는 거니.
네.
네.
박사님이 이 부동산 정책을 담당하신다면 뭘, 뭐, 맨 먼저 뭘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집값을 안 오르게 하는 거예요?
정답입니다.
아.
와, 아 진짜요?
오, 오.
그 <clears throat> 부동산 시장을 잡으려고 잡다 보면은 항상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거든요.
음.
예. 백신이 나오면 또 그 백신을 능가하는 바이러스가 나오듯이 부동산 시장을 정부 정책이 계속해서 지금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러니까 정책이 이미 시장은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음. 그래서 실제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laughs> 기다렸다가 정말로 문제가 있는 부분은 탁 집어서 어떤 뭐 예를 들면은 저소득층 또는 뭐 차상위층한테 임대주택을 공급한다 그러면은 조사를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뭐 십만 가구를 공급해서 이 사람들 하겠다 이렇게만 해버리면은 나머지 시장은 민간주택 시장은 알아서 조정할 수 있도록 놔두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정책의 효율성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
저렇게 하면 표가 안 돼요.
아, 너무.
<laughs> 그거 안 되지.
<laughs> 우리 동네 개발시켜 준다고 하고 좋은 거 들어온다고 해야 그 사람이 지지해 주거든요.
예. 예, 그, 그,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진짜 반전이네요. 가만히 놔두면은 <laughs> 알아서 잡힌다.
예.
아, 근데 이게 저는 무서운 게 가만히 둔다라는 게 시장에
예.
어.
그대로 맡겨둔다라는 건데 그냥 아무런 규제 없이 둬버리면 진짜
아니요. 기본적인 규제는 두되 자꾸 손을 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음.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정책을 자꾸 손을 대거나 또 분양가 상한제 폐지했다가 놔뒀다가 폐지했다가 다시 또 뭐 규제했다가 이런 속은 지금 지금은 하지 말라는 얘기죠.
새로운 정책을 만들지 말라.
긁어 부스럼 만들지 마라 이런 취지신 것 같아요.
그렇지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나가려면 애초에 한 두 발짝 먼저 나가 있어라 뭐 이런 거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어렵습니다.
네, 알았어요.
예.
예. 그런 순간 난리 납니다.
피아이알. 그렇지. 예.
그러니까 난리 난 정책 하나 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 책임을 지고서라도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